예, 오늘 성경 인용은 특이하게 찬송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이 이 제목 보시면 뭐 꼭 이제 기독교인이 아니래도 어릴 때 여름 성경학교 같은데 빵하고 과자 주니까 따라갔던 사람이면은 그런 추억이 있는 분이면 다들 알고 있는 노래죠. 나의 사랑하는 책 뭐 이런. 예, 노래는 나중에 검색해서 들어보시도록 하고 이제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가사 중에서 우리가 아주 지나가면서 그냥 대충 지나치면서 상당히 제가 알아보니까 한 90% 뭐 제가 만난 분들 중에서 제대로 본 사람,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근데 이거 자세히 보십시오. 예, 헤어졌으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 어떻게 생각하냐면 헤어졌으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책과 헤어졌다. 사람과 헤어지지 책하고 무슨 헤어집니까? 그런 시적인 표현을 뭐 아무 때나 그러니까 은유적인 표현을 너무 아무 때나 쓰는 건 아닙니다. 이 헤어졌다는 말은 뭡니까? 해지다, 낡아가지고 헐어지다 이겁니다. 예. 영어에는 wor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해지다. 그런데 이제 이 문제는 그러니까 우리말 문제에서 흔히 막 얘기하는 한자 문제도 아니고 우리 한글 자체의 분해능, 어떤 표현력 같은 게 너무 이제 이렇게 해하고 해하고 이렇게 뭐 크게 차이가 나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냥 좀 문제 이런 단어 구분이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냥 헤어졌으나 이렇게 비록 성경책이 많이 낡아가지고, 그러니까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이렇게 듣던 말이니까 그 벌써 그냥 한 세대 이상 썼던 성경책이죠. 그래서 낡아지고 헤어져서 그냥 너덜너덜 그랬다는 겁니다. 비록 헤어졌으나. 근데 이거를 뭐 교회 1, 20년, 몇십 년을 다닌 분들도 예, 제대로 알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 책의 그 편집자는 알았으니까 이렇게 써 놨지만은, 예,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것은 어쨌든 뭐 이제 출판이 성경 출판인과 기독교계의 책임도 아니고 우리 언어, 단어, 한글 언어 이거는 뭐 달리 뭐 한자로 금방 쓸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한글 자체의 어떤 분해능의 기능상의 부족 때문에 그런 건데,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해하고 해하고 이거를 좀 제대로 발음을 해가지고 좀 구분하는, 그래가지고 우리말 언어가 좀 고급 언어가 되도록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영적 성장을 하고 그럴 수 있는 언어가 되도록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주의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애하고 애 구분을 우리가 제대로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 책은 <laughs> 기존의 성경 기존의 저기 찬송가고, 이건 또 개편했다는, 또 바꿨다는 찬송가인데, 근데 뭐 주의 선지 엘리야 병거 타고 하늘에, 이게 우리들은 많이 기억하고 있는데, 주의 선지야 바람 타고 하늘에, 뭐 바람의 아들 이종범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바람 타고 하늘에, 근데 병거라는 게 뭔가 하면은 병거, 여기 설사 이 글자를 안다 하더라도 차라고 많이 읽지 거라는 말은 수레 거자는 요즘 좀 흔하지 않죠. 그게 병거라는 건데, 이제 병거가 이 어려운 말이니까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뭐 바람 타고라고 쉽게 쓴 것 같은데, 병거란 말을 잘 모르면은 가르쳐야죠. 그러니까 병거란 말을 아니 이렇게 써가지고 그 어떤 병사들과 전차와 같은 그런 이제 전차 비슷한 그런 옛날의 그런 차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수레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 설명, 단어를, 어려운 단어가 있으면 그거를 설명하고 가르칠 생각은 안 하고 그걸 쉬운 단어로 자꾸 바꾸려고 하는 거, 예? 이런 거는 그야말로 영적 성장을 가로막는 인간의 그 정신과 그 수준을 퇴보시키는 사탄, 악마의 그런 사주에 의한 그런 것이죠. 악마의 꼬임에 의한. 그런데 뭐 그렇지 않다고 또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 원래 성경의 뜻이 다르다 그렇게. 왜냐하면 사실 또 보면은 두 사람 이 해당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2장 11절, 두 사람, 엘리야와 엘리사죠. 두 사람이 행하여 말하더니 홀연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격하고 두 사람을 가르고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이걸 보면 또 바람을 타고 승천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호하죠, 사실. 또 그러니까 불수레와 불말, 그런 확 와가지고 그냥 그야말로 뭐 그런 거 볼 새가 어디 있습니까? 그걸 타고 갔는지 뭐 타고 갔겠죠. 그러니까 그런데 일단은 이제 그걸 타기 위해서는 바람을 휙, 바람이 물론 몸이 싹 엘리야의 몸이 들어 올렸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탔으니까 뭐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갔다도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하려고 억지로 바꿨다 그렇게 뭐 이것만 가지고 자꾸 흉보기는 좀 곤란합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이 기독교계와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도 떠받드는 영어를 참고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해당하는 찾기 쉽죠. 인터넷에서 원래 M.B. 윌리엄스 1921년, 그러니까 미국에서 나온, 당연히 대부분의 찬송가가 미국에서 나온 책, 노래니까 이걸 찾아봤는데 2절 그러니까 주의 선지 엘리야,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그런데 <laughs> 보니까 뭐 다니엘, 다윗, 요셉 그런 얘기가 나오고 그냥 사탄 얘기가 나오고 엘리야 나오지도 않습니다. 원래 영어 단어에. 그러니까 영어 가사에. 그러니까 이 가사는 순전히 이 찬송가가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그때 이제 기독교의 한국화를 토착화를 위해서 애쓰시던 그런 어른들의 순수한 시적 창작입니다. 이거 창작. 예? 주의 선지 엘리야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 이것은 다 그때 창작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근데 그것을 오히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와서 함부로 바꾸면 진짜 안 되는 겁니다. 아니 우리가 뭐 김소월의 시 그런 거 자꾸 단어 바꿔가지고 지금 김소월의 시라고 그럽니까? 어? 뭐 그 정철의 삼인곡 뭐 이런 것도 배우면서 그 가사 자꾸 바꿉니까? 비록 이거를 쓴 분이 이게 무명일 수가 있지만은, 무명이지만 그래도 이것을 그러니까 원래 지었던 그 가사, 어? 이게 원래 번역이 아닙니다. 완전 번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그 영어 단어, 영어 가사 2절에는 엘리야 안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창작입니다. 창작 가사인데 이거를 그래 우리 후예들이 그렇게 함부로 바꾸고 그런 불경스러운 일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이 가사도 물론 아주 원래 가사는 사실 옛날에도 많이 바뀌고 했습니다. 뭐 기쁘다 구주 오셨네도 아주 옛날에 아 기뻐라 주 오셨네로 바꿨다가 너무나도 안 되니까 이제 도로 바꾼 옛날에 그런 적이 있었고, 그러니까 예, 이 책이라고 아주 오리지널 그대로라고 볼 수 없지만 하여튼 어쨌든 될 수 있으면은 그 최초 창작자의 그 의도를 좀 살려서 그렇게 해서 좀 전통 있게 이어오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예, 그렇다는 얘기고, 사실 여기서 하는 말은 이제 가장 중요한 말은 이렇게 비록 헤어졌으나, 이거 헤어지다 이제 낡았다는 뜻이지 성경책과 뭐 성경책을 의인화시켜서 뭐 만났다 헤어졌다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 이런 걸 다시 생각하시면 그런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